이쪽에서 작업한 게 아니고 이 왼쪽으로 좌회전을 했었거든요. <laughs> 더 지옥이에요, 진짜. 완전 지옥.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양주로 컨테이너 수출 작업을 왔는데요. 뭐 양주나 포천 오면은 대부분 원단이죠. 원단 작업을 왔는데, 여기가 와보신 분은 아마 아시겠지만 검준 산업단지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양주에. 그 공단이기 때문에 조금 뭐 길도 좀 괜찮고 공장들도 좀 들어가기 수월하겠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기는 달라요, 진짜. 도로도 2차선인가 뭐 조금밖에 안 넓거든요. 근데 제가 딱 한 번 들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2년 전에, 그것도 2년 전에 들어갔는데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 게 차들이 정말 많아요. 승용차들이 빼곡하게
안 돼.
주차가 되어 있는 곳에 오늘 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일단은 가는 공장은 그냥 직진으로 쭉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곳이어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저랑 한번 함께 같이 가보시죠. 긴장되는데. 아직 안 누르셨어요? 구독, 좋아요. 이제 출발. 일단 지금 통화는 먼저 했고요. 여기 앞에는 들어갈 때 경비 아저씨가, 경비분이 잡으세요. 어디 가시냐고 이러면서 들어가게 하고 못하게 하고 막 이렇게 제지도 하거든요. 여기 안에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창신, 창신.
창진.
네, 창진인가 창신인가. 네, 저기 앞에. 앞에 일단 딱 보시면 차들이 많죠. 뭐 승용차만 없다면 좀 괜찮은 길이거든요. 이 정도 넓이면은, 그쵸? 근데 양쪽으로 다다다다다닥 돼 있으니까 이게 차선이 하나가 된 것 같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런 느낌을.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들어온다. 와, 그때 여기 한번 들어왔다가 그때는 이쪽에서 작업한 게 아니고 이 왼쪽으로 좌회전을 했었거든요. <laughs> 더 지옥이에요, 진짜. 완전 지옥. 좁아 터진 데다가 이따가 제가 촬영할 때 이 코너머리에다가도 승용차들 대놓기 때문에 뭐 꺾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생했던 기억이 아직까지 납니다. 이따가 제가 승용차 세우고 여기 옆에 왼쪽 도로 상태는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는 목적지는 여기서 이제 맨 우측에 있는 공장이고요. 일단은 여기서 좌회전을 해가지고, 예, 저기 나오셨네. 좌회전 해가지고 후진으로 들어오라고 합니다. 야, 아, 예, 제가 안 보여드려도 되겠네. 좌회전 하니까 이게 그나마 코너머리에 대져 있지가 않으면 이렇게 괜찮게 꺾을 수가 있는데, 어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laughs> 아니, 차를 왜 저렇게 대놨지? 저는 지나갈 수도 없겠네요. 저렇게 되는 거. 왼쪽에 지금 차가 있어서 조심조심. 어씨, 오씨. 계속 오라오라 하길래 <laughs> 봤더니 이게 <laughs> 제가 안 보이는 쪽, 벽 뒤쪽으로 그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데 그게 안 보였어요. 순간적으로 틀어지니까 보였는데 갖다 꼬라 박을 뻔했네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요.
무슨 말이에요?
붙일 거예요, 여기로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최대한 왼쪽에 붙여달라는 사인이네요.
나가실 때도요, 뒤로 가셨다가 크게 돌아 나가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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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어우.
참 잘했어요.
차는 이렇게 좀 바짝 붙여가지고 주차를 했는데, 일단 제 차 상태가 지금 <laughs> 상당히 눈이 와서 세차를 못하고 눈 온 다음이어가지고 좀 많이 검해졌어요. 이제 하얀색 차가 아니고 그냥 검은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세차해야겠네요. 미안하네. 이렇게 카메라로 보니까 더 미안해지는 것 같네. 아, 여기 진짜 주차 진짜 어마어마하죠. 야, 무섭다. 그나마 제가 지금 저쪽 입구에서부터 그냥 일직선으로 올라와서 들어오는 공장이기 때문에 다행이지, 여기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가는 공장이었으면 좀 더 무서웠을 것 같아요. 큰 차를 운행하시는 사장님들이라면 아마 이 공단에 한 번만 들어오셔도 아, 여기는 진짜 가기 싫은 곳이다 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거를 사실 이쪽 공단에 계신 직원분들이나 요런 분들도 다 아셔가지고 여기 안에까지 들어와서 작업하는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고, 저는 그랬어요. 저기 <laughs> 앞에까지 나오셔가지고 다리 있는 쪽에서 작업을 하고는 해요. 아까 제가 들어올 때도 추레라 이렇게 딱 서 있었잖아요. 그쪽에서 작업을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다들 아시는 거죠. <laughs> 여기가 복잡하다는 걸.